오늘 시간에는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새벽에 날이 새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재판을 받게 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시는 과정은 참으로 특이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고소를 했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지만 자기들에게 사형 언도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보냅니다. 근데 빌라도가 로마법에 근거해서 예수님을 신문해 보니 죽일 죄를 찾지를 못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 또 일반 사람들까지 다 함께 모여서 오늘날로 하면 배심원 재판 과정처럼 재판이 진행이 됩니다. 사실 예수님은 유대법이나 또 로마법에 근거해서 죽임을 당할 만큼의 사형 언도를 받을 만큼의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재판 과정이 참 이상하게 흘러가지요. 갑자기 군중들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을 합니다. 살인죄를 저질렀던 바라바는 풀어주고 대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빌라도가 세 번씩이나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로마법에 근거해서 예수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겠다. 그냥 때려서 놓겠다. 하지만 군중들은 계속 소리를 지르기 시작을 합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큰 소리로 소리 지릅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리고 오늘 말씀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단어가 나오지요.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사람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사실 예수님의 재판 과정은 엄연한 불법입니다. 공정한 재판이 아닙니다. 이 재판의 모습이 참으로 독특한 것이 예수님 본인에게 자기가 죄가 없다고 하는 무고를 주장할 수 있는 변론 기회가 하나도 주어지지를 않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변론조차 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누가복음 23장 9절에서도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참 이상한 재판의 모습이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고소한 자들은 예수님이 죄가 있다 하고, 또 판사 역할을 맡은 빌라도는 죄를 못 찾겠다고 하고, 또 죄인 본인인 예수님도 자기 죄가 있다고 그렇게 스스로 죄를 인정하시지도 않습니다. 참 너무나 이상한 재판의 모습이죠.
왜 예수님께서는 그 재판을 받으시는 동안에 변론을 하지 않으셨을까요? 자기가 정말 죄가 없다, 이 재판은 불공정하다 라고 하면서 왜 이의 제기를 하지 않으셨을까요? 왜 예수님은 내가 억울하다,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힐 만한 이유가 정말 없다, 그렇게 왜 말씀을 하지 않으셨을까요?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사건은 영적인 의미로 보았을 때에 구약시대부터 동물이 죽어서 희생제사를 드림으로 죄를 용서받는 구원의 의미의 성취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신약시대가 되어서 어린 양으로 죽으셔서 마지막 완전한 희생제사를 드리심으로써 구원이 드디어 완성되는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7절부터 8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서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시는 동안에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게 되시는 그 과정은 이사야서의 말씀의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참으로 놀랍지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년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을 해 주셨습니다. 장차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가 어린 양이 될 것이다. 그리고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처럼 그 메시아 그리스도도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사실 저희들이 이 말씀과 또 배경을 보면서 우리가 만약에 양을 기르는 민족이었고 양고기를 많이 먹는 민족이었으면 아마 이 말씀의 의미를 생생하게 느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솔직히는 우리 한국 민족은 양에 대해서 잘 모르죠. 양을 길러본 적도 없고 양고기를 평상시에 잘 먹지도 않습니다. 우리 민족은 오히려 돼지에 대해서 잘 알죠. 근데 양하고 돼지하고는 너무 다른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은 조용하지만 돼지는 시끄럽습니다. 양은 손으로 이렇게 주인이 잡으려고 하면 금방 잡혀집니다. 그런데 돼지는 주인이 잡으려고 해도 쉽게 잡을 수가 없습니다.
양은 털을 깎을 때에도 가만히 있습니다. 심지어 죽임을 당하는 도수장으로 끌려가는데도 가만히 있는다고 합니다. 돼지는 어떨까요? 돼지를 죽일 때에 돼지가 하도 이게 소리를 많이 지르니까 우리나라 말 표현 중에 돼지 멱 단다는 말까지 있습니다. 이 멱은 목의 앞부분이죠. 멱살 잡는다. 이 목의 앞부분에 있는 살을 잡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직접 양을 키워보지는 않아서 잘은 모르겠지만 양은 온순한 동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순종을 잘하는 동물입니다. 유대교에서 왜 돼지를 키우지도 않고 돼지고기를 먹지도 않고 돼지는 동물 제사에 쓰이지도 않았을까요? 일단 율법에서 동물 중에서 이 굽이 갈라진 동물은 부정하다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돼지는 율법에서 부정한 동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개념상으로도 이 돼지는 참으로 시끄럽고 개걸스러운 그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린 양으로 비유되시죠. 양 중에서도 어린 양입니다. 그 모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형 언도를 받으시고 재판을 받으시면서 입을 열지를 않으십니다. 아무 변론을 하지 않으십니다. 십자가에 죽는 그 순간까지 자기 주장을 전혀 하지 않으십니다. 근데 사람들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사람들은 자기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사람들과 예수님하고 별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큰 해를 끼친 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소리 지르기 시작을 합니다. 빌라도가 재판관이 죄가 없다고 하는데도 사람들은 아니라고, 저 사람을 죽여야 된다라고 라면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자기가 아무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구원의 완성이지요. 예언의 성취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단 한 번의 완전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구원을 성취하십니다. 구원을 이루십니다. 구약시대 내내 동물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근데 동물 제사는 불완전한 제사입니다. 동물을 죽이고 죽이고 또 죽여야만 합니다. 피를 흘리고 흘리고 또 흘려야만 합니다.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단 한 번의 완전한, 더 이상 반복되지 않아도 된 동물 제사를 대표하는 자기의 생명을 드리시는 피 흘리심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구원을 완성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렇게 되어 있죠. 하지만 그들의 소리가 이긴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성난 소리가 이긴 것이 아닙니다. 겉으로 보면 사람들의 소리가 이긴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도 있죠. 사람들의 성난 목소리, 자기들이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면서 소리만 질렀던 사람들의 목소리가 이긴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정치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빌라도, 종교적인 실세를 가지고 있었던 대제사장들, 종교인들이 이긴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실패하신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도 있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패배하신 것처럼 그렇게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난 후에 3일 만에 엄청난 반전이 일어납니다. 엄청난 역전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을 하십니다. 이 부활의 소식은 너무나 엄청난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천사들이 그 소식을 전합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은 잠잠히 있을 수 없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모두에게 알려져야만 하는 엄청난 승리의 소식이었습니다. 궁극적으로 누가 이긴 것일까요? 누가 이긴 것일까요? 사람의 목소리가 이긴 것입니까? 아닙니다. 결국에는 잠잠하셨던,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던, 마치 어린 양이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그런 과정을 다 겪으셨던 예수님께서 이기신 것입니다. 잠잠하셨던 그 예수님, 입을 열지 않으셨던 그 예수님이 군중들의 소리 지름보다 훨씬 더 강한 능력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서 우리는 참 놀라운 신앙의 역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게 세상의 원리지요. 세상은 다 이런 방식으로 이깁니다. 소리 지르고 힘을 규합하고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주장들을 막 해내기 시작을 합니다. 모여서 띠를 두르고 손을 들고 외치기 시작을 하지요. 하지만 사람의 강함은 다른 사람의 강함 앞에서 반드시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약육강식의 세상의 모습이지요.
하지만 예수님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은 자기의 강함을 사용하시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자기의 약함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약함이 강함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또 고린도후서 11장 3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아멘. 너무나 놀라운 신앙의 역설 아닙니까? 어떻게 약한 것을 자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에서는 약한 것을 자랑하면 무시당합니다. 세상에서는 약한 것을 가지고 절대 강한 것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가난한 것, 아픈 것, 약한 것, 낮은 것, 말 못하는 것은 세상에서는 그냥 그 자체로 약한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쓸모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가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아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낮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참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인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고난은 오히려 때로는 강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예요. 그냥 인간의 약함, 낮음, 가난, 참음, 고난, 이것은 그냥 아픈 겁니다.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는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그것이 다른 의미들을 갖기 시작을 합니다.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과 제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느냐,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느냐, 내 모습이 지금 현실의 모습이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느냐, 내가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느냐, 그것이 나의 존재를 새롭게 하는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너무 자신의 약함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너무 자기에게 없는 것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면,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다면 우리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강한 것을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과하시고 부활의 영광으로 승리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들께서도 어떤 고난일지라도 통과하시고 마침내 승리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